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예수 그리스도님, 지금 이 시간 성령의 빛으로 저희에게 오시어 말씀의 신비가 얼마나 넓고 높고 깊은지 깨달아 알게 하소서. 아멘. 할렐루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여라. 나는 주님을 찬양하리라. 내가 사는 한. 나의 하느님께 찬미 노래하리라. 내가 있는 한. 너희는 제후들을 믿지 마라. 구원을 주지 못하는 인간을 그 얼이 나가면 흙으로 돌아가고 그날로 그의 모든 계획도 사라진다. 행복하여라, 야곱의 하느님을 도움으로 삼는 이, 자기의 하느님이신 주님께 희망을 두는 이. 그분은 하늘과 땅을, 바다와 그 안의 모든 것을 만드신 분이시다. 영원히 신의를 지키시고 억눌린 이들에게 올바른 일을 하시며 굶주린 이들에게 빵을 주시는 분이시다. 주님께서는 붙잡힌 이들을 풀어주시고 주님께서는 눈먼 이들의 눈을 열어주시며 주님께서는 꺾인 이들을 일으켜 세우신다. 주님께서는 의인들을 사랑하시고 주님께서는 이방인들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를 돌보신다. 그러나 악인들의 길은 꺾어버리신다.
주님께서는 영원히 다스리신다. 시온아, 네 하느님께서 대대로 다스리신다. 할렐루야. 말씀이 사랑이 되시어 저희에게 오신 주님, 오늘 저희의 모든 일상이 말씀의 신비로 새로운 기쁨이 되어 빛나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